건포도 막걸리 식초를 만든 지 만 하루째 상태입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기포가 조금씩 올라오고 있네요. 이제 완전하게 이제 발효가 시작된 것 같지는 않고요. 기포가 조금씩 올라오는 거 보니까 서서히 발효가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건포도는 수분을 많이 흡수해서 많이 부풀어져 있고요. 건포도에 있는 이제 수용성 성분들은 막걸리에 약간 추출이 돼서 막걸리 색이 어두운 색을 띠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서서히 저어줘 보겠습니다. 이렇게 저어줘 보니까 막걸리에 들어있는 침전물이 아래로 가라앉아 있었군요. 이렇게 보니까 막걸리 향이 많이 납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이제 2, 3일에 한 번씩 저어주면 되는데요. 추측컨대 이 건포도는 이제 모두 떠올랐었는데 다시 시간이 지나면 바닥에 가라앉을 거고 초산 발효가 진행되면서 맨 위에는 초막이 형성될 것으로 생각됩니다. 한번 지속적으로 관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만 3일째입니다. 3일째 상태의 건포도 막걸리 식초 상태를 좀 보겠습니다. 향긋한 냄새가 나기 시작하네요. 지금 건포도는 위에 떠 있고요. 이것을 한번 저어줘 보겠습니다. 향은 아주 좋습니다. 단내도 나고요. 막걸리 향도 약간 나면서 단내도 나고, 네. 건포도는 지금 나중에 모두 가라앉아야 될 것 같고요. 이제 그런 상태에서 이제 위에 초막이 형성될 것 같은데 시간을 좀 더 가지고 보겠습니다. 지금 상태는 만 5일째입니다. 만 5일째 된 상태의 건포도 막걸리 식초 상태를 보겠습니다. 지금 건포도가 모두 바닥에 가라앉았네요. 기포는 약간씩 조금씩 올라오고 있고요. 향은 아주 좋습니다. 살짝 저어볼까요? 건포도에 있는 수용성 성분이 막걸리에 전부 녹아서 색깔이 약간 갈색을 띠고 있군요. 한번 저어보겠습니다. 네, 발효가 성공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향이 아주 좋네요. 막걸리 향도 약간 나고 아직 식초 냄새는 안 나는데요. 향긋한 막걸리 향이 올라옵니다. 지금 이 정도 상태면 아주 성공적으로 발효가 진행되고 있다고 볼 수 있겠고요. 좀 더 시간을 가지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만 7일째 상태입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직 초막은 형성되어 있지 않네요. 지난번 5일째 상태랑 비슷하게 보이고요. 기포가 한두 개씩 올라오고 있는 것을 보면 발효가 서서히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한번 저어보겠습니다. 향긋한 냄새가 올라오고 있네요. 아직 식초 냄새는 나지 않습니다. 초막이 형성돼야 초산 발효가 진행되는 거고요. 그때부터 식초 냄새가 날 것 같은데요. 또 이 상태로 2, 3일 뒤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만 열흘째 상태입니다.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초막이 약간 형성되고 있네요. 가까이서 한번 볼까요? 초막이 보입니다. 약간 식초 냄새가 약간 나네요. 다시 한번 저어서 2, 3일 뒤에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은 15일째입니다. 상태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초막이 가볍게 만들어져 있네요. 시큼한 식초 냄새가 나고 있습니다. 이 상태도 한번 저어주도록 하겠습니다. 17일째입니다. 지금 초막은 만들어지지 않고 있고 위로 떠오르는 것도 없네요. 식초 냄새가 많이 납니다. 초막이 약간 있었군요. 지금 이 상태면 식초가 성공적으로 만들어지고 있는 상태로 보여집니다. 지금 초파리가 한 마리 앉아 있는데요. 초파리가 있다는 것은 아직도 당이 남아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완전하게 식초가 되면 초파리가 끼지 않을 것입니다. 만 27일째 상태입니다. 지금 보니까 초막이 이렇게 형성되어 있네요. 가까이서 한번 보겠습니다. 식초가 완성된 상태에서는 초막이 형성되지 않아야 되는데요. 아직도 초막이 있는 거 보면 며칠 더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초막을 한번 깨뜨려 볼게요. 초막을 깨뜨린 상태로 다시 한번 저어서 며칠 뒤에 보겠습니다. 식초 냄새가 많이 납니다. 건포도 막걸리 식초를 만든 지 만 30일째입니다. 이제 좀 걸러서 숙성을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용기는 1.5리터 용기인데요. 건더기를 한꺼번에 넣으면 걸러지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위에 떠 있는 맑은 액만 걸러내겠습니다. 식초 냄새가 많이 나네요. 총 3리터에서 지금 이게 1.5리터 병인데요. 약 1리터 정도 걸러진 것 같습니다. 지금 이 상태에서 바로 섭취를 해도 되겠고 한 2, 3일 동안 숙성을 시켜 놓은 뒤에 맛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제 걸러낸 상태의 건포도 막걸리 식초입니다. 밑에 보니까 미세한 찌꺼기가 약간 깔려 있고요. 위에는 지금 맑은 액이 떠 있습니다. 제가 이것을 맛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건포도 막걸리 식초를 만든 지 어제까지 만 30일이 지났습니다. 지금 이제 이거는 이제 어제 걸러놓은 상태인데요. 밑에 미세한 찌꺼기가 약간 깔려 있고 위에는 이제 맑은 액이 또 올라 있네요. 지금 이 상태에서 숙성을 해서 섭취가 가능하겠는데요. 지금 이 상태부터 섭취를 해도 되겠습니다. 그럼 제가 한번 맛을 볼 텐데요. 지금 이제 컵에 물을 한 절반 정도 넣고요. 원액으로 섭취하시게 되면 치아 법랑질에도 문제가 생기고 또 인후염, 또 식도염이 생길 수 있어서 또 위산과다증이 있는 경우는 또 속이 쓰림 증상도 나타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제 희석을 해서 드셔야 되는데요. 물에다가 위에 맑은 액을 한 5대1 정도만 희석을 해도 됩니다. 5대1 정도면요, 물 5에 식초 1 정도 들어가면 되죠. 네. 자, 그러면 제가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식초 맛입니다. 시큼한 맛이 있으면서 약간 막걸리 향도 나는데요. 참고로 지금 이게 식초가 완성되어 있기 때문에 건포도의 단맛은 전혀 나지 않겠습니다. 식초가 완성되면 단맛은 전혀 나지 않겠습니다. 이렇게 맛은 되게 순하고 충분하게 음용이 가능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식초를 소주잔 반잔 이하로 하고 거기에다 물을 5배수로 희석해서 섭취를 하루에 2번 정도 하셔도 되고, 이 건포도 막걸리 식초를 요리에 활용하셔도 좋겠습니다. 건포도 막걸리 식초를 만든 지 한 달이 됐는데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됐습니다.